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청받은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어보도록 할 건데요. 먼저 천점이랑 그리고 다양한 물감이랑 핀셋. 핀셋 없으시면은 이쑤시개라도 준비해주세요. 천점 이 정도 준비해주시고 저는 3개의 색상으로 할 건데요. 네, 색상은 연한 노랑이랑 그리고 빨간색 조금 섞어서 핑크색 만들 거고요. 그리고 갈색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연한 노란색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연한 노랑으로 염색 시켜주시고요. 되게 조금만 해주시길 바랍니다. 네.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를 나눠주신 다음에 이렇게 아이스크림처럼 밑에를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위에를 이렇게 핀셋으로 조심조심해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그러면 이렇게 되거든요. 잘 안 잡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똑같이 그 다음 거는 초코로 해서 초코도 만들게 만들었는데 좀 이상하게 됐네요. 네, 죄송합니다. 이렇게 됐는데 얘보다 더 안 예쁜 것 같아요. 더 납작하게 됐고 색깔도 잘 안 될 것 같아요. 네, 마지막 두 번째 것도 네, 그 다음에 얘네들도 조금만 해서 이렇게 되었는데요. 딸기랑 바닐라 초코 네, 이렇게 되었어요. 제 생각에는 바닐라가 제일 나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오늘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어 봤고요. 네, 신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